빈두사라, 찬드라굽타 아들입니다. 대단한 사람이요. 공식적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 찾기도 쉽지가 않아요. 아들만 101명. 딸도 보통은 비슷한 비율로 태어나니까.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자가 남자보다 더 비율이 약간 높습니다. 자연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많아야 돼요. 그렇게 되는데 그렇게 계산을 하면 여자애도 한 100명 이상은 충분히 될 거다라고 생각하면 대단하지. 누구 말 맞다나 혼자서 다 나셨어요? 가 되는 상황이지. 보통 힘든 일이 아니지, 이거. 그렇게 해서 아들도 많고 그 중에 한 명이 이제 아쇼카 왕이 되는 거고, 아쇼카 왕이 되는 거고, 이 아쇼카 왕이 일종의 정변 비슷하게 친위 정변. 그러니까 당신 아버지가 나중에 점점 점점 영역을 확대하고 있을 때 친위 정변을 일으켜서 아버지 돌아가시고 난 뒤에요. 수시마라고 자기 형이 있었는데 그 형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를 아, 그건 안 되지 이러면서 뒤집어 버리는 거지. 뒤집어 버리는 거죠. 그러니까 이방원이나 이런 캐릭터하고는 약간 다릅니다. 이방원은 동생한테 가려고 하니까, 방석이한테 가려고 하니까 뒤집은 거고, 여기는 형한테 가려고 하는 걸 뒤집는 거예요. 그래서 중국 역사로 얘기하면 당태종 같은 사람이지. 자기 형인 이건성을 한테 왕위가 가려고 하니까 뒤집어 버리는 거거든. 그렇게 해서 그렇게 뒤집어서 아버지한테 맞선 건 아니고 아버지 돌아가시자마자 뒤집어 엎어가지고 자기가 왕이 되고, 왕이 된 뒤에 자기 반대 세력들을 제거하는 방법으로 쓴 게 정복전쟁입니다. 정복전쟁. 그러니까 부당한 상태로 왕이 되면 어디든 다 마찬가지예요. 무조건 계엄령 선포하고 전쟁해야 됩니다. 이웃나라랑. 그러니까 왕권 강화에서 엄청나게 좋아요. 내 반대자가 있어. 그 반대자를 내가 다 죽일 수 있느냐? 죽일 수가 없습니다. 죽이면 왕국이 안 돌아가요. 나라가 안 돌아가요. 그러니까 일부는 살려둬야 되거든요. 진짜 나를 죽도록 그거 싫어하는 놈은 죽여야지. 그런데 마음에는 안 들어 하지만 그렇다고 그렇게까지 막 반대 안 하는 놈은 살려두거든. 그래야 안정적으로 돌아갈 거 아니야. 내가 혼자 다 할 수는 없잖아. 제국을.